네, 안녕하세요. 이음티비입니다. 네, 아, 드디어 새해가 밝았네요. 아, 소띠해, 네, 신축년이 밝았습니다. 아, 새해에는 여러분들, 네, 그, 아, 소원 성취하시고, 네, 어, 만사형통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그 새해 기념으로 그 여러분들한테 종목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종목보다, 아, 여러분들이, 네, 구십 퍼센트 이상 성공할 수 있는, 아, 그 투자법, 네, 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방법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어, 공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방법을 성공을 하려면은, 네, 주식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돼요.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는 할 수가 없죠. 네, 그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 제가, 네, 그 주식에 대해서 알고 주식 연구를 마치고, 네, 그 종목을 이제, 아, 주식이 왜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를 깨닫고, 어, 그러니까 하고 천만 원 가지고 한 달에, 네, 구백오십만 원씩 팔, 팔 개월 동안 칠천사백오십만 원을 벌었다고 했죠. 네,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아, 그때 이제 벌었던 방법이거든요. 그 방법이 이제 그때만 먹히는 게 아니고, 그건 뭐 평생 먹히는 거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그 방법을 알면은 주식에서 수익 내는데 어렵지 않게, 네, 아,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방법은 지수가 삼월달 마냥, 아, 천 포인트, 뭐, 팔백 포인트 이렇게 큰 하락장이, 아, 뭐, 쉬지 않고 하락하는 그런 장만 아니면 다 먹히는 그런 방법이거든요. 그런 큰 하락장에서는, 네, 거의 뭐 먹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때 빼놓기는, 빼놓고는, 네, 다 먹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아, 아주 좋습니다. 아, 그런 장은 뭐 오 년에 한 번, 십 년에 한 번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되는 장이라겠죠. 뭐 경제가 안 좋네 뭐 하면서도 주식시장은 보다시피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뭐 주식시장의 주-, 종합주가 지수가, 네, 천사백오십 포인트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뭐 이천팔백 포인트가 넘었으니까 거의 뭐 따블이 오른 거잖아요. 따블이. 주가 지수가 따블이 올라갔어요. 아, 이런 식으로 주, 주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경제 예측하고는 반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그 경제가 안 좋다 할 때는 더 갈 수도 있고 또 좋다고 할 때 내려가거든요. 네, 아, 이제 진짜 좋아지나 보다 할 때 또 지수는 내려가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데에 너무 마음을 쓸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수익을 낼 수 있는가, 네, 그런 거에 여러분들이, 아, 신경을 써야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종목을 또, 어, 어떻게 하면 내가 잘 판단할 수 있는가, 네, 그런 걸 공부를 해야 돼요.
네, 월가의 주식 고수들이, 네, 워런 버핏도 그렇고, 네, 조지 소로스, 네, 그 피터 린치 등 월가의 그 고수들도 아, 다들 얘기했지만은 주식은 여러분들이 너무 복잡하게 알수록, 네, 많이 할수록 마이너스를 하겠습니다. 주식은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네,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만 알고 매매를 해야지 너무 많은 걸 알면은, 네, 마이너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얘기한 게 아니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네, 월가의 주식 고수들이 다 얘기를 한 겁니다. 네, 그 피터 린치가 쓴 책, 네, 그 월가를 떠나는 전설의 영웅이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서도 분명히 나왔거든요. 네, 아, 너무 복잡하게 할수록, 네, 주식 투자는 안 좋다고. 그, 뭐 일월 달에 교육 신청한 분 한 분이, 네, 연휴 때, 아, 주식 관련 책 한 권 읽고 싶다 해가지고 제가 그 책을 소개를 해줬거든요. 진짜, 네, 월가의 고수가 쓴 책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볼 가치가 있어가지고, 네, 제가 그 특별히 소개를 해줬습니다. 그런 대고수들이 쓴 책을 보면은, 네, 제가 한 얘기와 다 일맥상통해요. 아, 저번에 십이월 달에 교육받으신 그분도 어, 분석만 이십 년을 했다는 분인데도 아, 이번에 책을 하나 읽었다는데 아, 선생님 말씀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거기 나오는 내용이. 진짜 고수분들, 네, 그 세계의 고수분들 있죠. 아, 그런 분들이 쓴 책은 제가 얘기한 거와, 네, 아, 거의 다 일맥상통하고 있습니다. 아, 이 방송을 보는 분들만이라도 주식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너무 복잡하게, 네, 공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알 것만 꼭 알고, 네, 그 주식 매매에 임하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주식에서 성공을 할 수 있을까? 네, 아, 거기에 대해서 한번, 네, 아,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뭐, 그 운영 자금이, 네, 그, 그 자본금이 많으신 분은, 많으신 분은, 아, 큰 문제가 안 됩니다. 왜냐면은, 아, 돈이 많으면은 자본금이 뭐 오억, 십억, 뭐 이십억씩 있으면은 분명히 얘기했지만은 뭐, 아, 일억씩만 여러분들이 일, 이억씩만 여러 종목 사놔도 안심 종목을 사놓으면 뭐, 그 오씨아이만 한 번만 그렇게 올라가도 몇 천만 원씩 벌거든요. 몇 천만 원씩. 그렇기 때문에 한 종목에서 어, 수익이, 네, 이십, 삼십 퍼센트만 나와도 일 년 생활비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돈 버는 데에는 큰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문제는 이제 소액 가지고 하시는 분들 있죠. 아, 삼천만 원 미만, 적게는 이제 오천만 원 미만, 아주 이제, 아, 오천만 원 미만인데 아주 적게는 이제 뭐 오백만 원이나 천만 원 이렇게 갖고 하시는 분들이 있죠. 일, 이천만 원. 이런 분들한테 가장 유용한 방법이거든요. 제가 이제 뭐 천만 원 가지고 그렇게 수익을 냈기 때문에, 아, 돈이 좀 작은 분들이 빨리 돈을 불려가지고, 어, 이제 오천도 만들고 한 일억도 만들고 하려면은, 아, 그 방법을 쓰는 게 가장 좋아요. 네, 수익도 빨리 날 수가 있고 또 실패율도 별로가 별로 없고 그러, 그렇게 되는데 거기에는 조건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종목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종목을 볼 줄 모르면은 네, 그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제대로 된 종목으로 네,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뭐 계속 빠지는 주식을 사놓고서 수익을 낼 수는 없잖아요. 근데 종목이 제대로 된 종목은 계속 빠지질 않아요. 계속 빠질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종목을 공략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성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십구 퍼센트를 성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이렇게 성공을 하느냐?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대웅제약을 매수하라고 했, 했잖아요. 십오만 천 원에. 십오만 천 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현재 매수를 하고 있고, 네, 저도 매수를 했고. 근데 지금 십육만 오천 원이잖아요, 현재가가. 여기서 이대로 올라가면은 십칠만 원이 됐던 이십만 원이 됐던 현재가 됐던 수익이 났잖아요. 현재만 보더라도 거의 뭐 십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지금 매도해도 되거든요, 사실은. 지금도 성공을 한 겁니다. 그렇지만 더 갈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좀 기다리면 네, 삼십 퍼센트, 뭐 많게는 사십 퍼센트도 수익이 나겠죠. 이런 식으로 일단 성공을 했으면 일 차에 성공을 한 겁니다. 일 차에. 일 차에 성공을 한 거죠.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이 있다 그러면 삼백만 원 들어갔어야 됩니다. 삼분의 일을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삼분의 일은. 그러면 삼백만 원 들어갔으면 현재 한 삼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겠죠. 예를 들어서. 네. 그러면 매도를 해도 되고 더 올라갈 것 같다 그러면은 한 백만 원도 먹고 나올 수 있겠죠. 삼백만 원 가지고. 그러면 아주 크게 성공을 한 거죠. 만약에 뭐 상한가를 친다 해가지고 올라간 상태에 상한가 친다면 한 백오십만 원도 수익이 날 수가 있겠죠. 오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일 차 성공을 했어요. 그러면 성공을 한 거죠. 그런데 아, 만약에 엔케이물산을 들어갔다. 엔케이물산을. 제가 처음에 매수가가 육백 원에서 육백오십 원이라겠죠. 엔케이물산. 그러면 육백삼십 원에 들어갔다고 칩시다. 육백삼십 원에. 그러면은 육백 원 안 깨다가 갑자기 네, 유상증자 단가를 낮추는 바람에 추가 하락이 나왔죠. 오백 원까지. 그러면은 육백 원이 저점에 있으면 그 다음에 제가 오백 원이라고 했잖아요. 오백 원. 왜냐면은 추가 매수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육백삼십 원에 샀을 때 여기서 뭐 십 원, 이십 원 빠졌을 때 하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얘기했죠. 최하 십에서 이십 퍼센트 빠졌을 때 해야 된다고. 그러면은 그 유상증자 가격을 네, 좀 많이 낮췄기 때문에 한 이십 퍼센트로 보면은 오백 원대 추가 매수를 하면 됩니다. 오백 원대. 그러면 오백 원대에 추가 매수를 하면은 오백만 이십 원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제가 오백이십 원에 추가 매수를 했거든요. 엔케이물산. 제가 카톡으로 추가 매수 하라 했죠. 하신 분들 많이 있거든요. 그럼 평균 단가가 육백삼십 원에 오백이십 원이면 원래 추가 매수라는 거는 위에서 삼백만 원치 샀으면 밑에서 삼백만 원치 사야 되는 거예요. 똑같이 금액으로 사, 사, 맞춰야, 맞춰야 맞는 겁니다. 위에서 만주 샀으면 밑에서 만주 사는 게 아니라 위에서 만주 샀으면 밑에서 똑같은 금액으로 사면 더 싸졌기 때문에 만 이천 주, 삼천 주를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평균 단가는 만약에 백 원이 내려왔을 때 오십 원이 내려오는 게 아니라 육십 원이 내려와요. 평균 단가가. 그러면 육백삼십 원에 샀을 때 오백이십 원에 물타기 했으면은 육십 원이 내려오면 오백칠십 원이 되는 겁니다. 평균 단가가. 오백칠십 원이 돼요. 그런데 이게 육백이십 원까지 올라갔었잖아요. 육백 원에 팔았어도 네, 얼마가 수익이 났죠? 삼십 원 먹고 팔았으니까 이만 주가 넘으니까 이만 주만 해도 육십만 원 수익이 난 겁니다. 육십만 원이. 이 주 만에 육십만 원 수익이 난 거예요. 그러면은 성공한 거죠. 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잖아요. 육백만 원 투자해가지고. 근데 만약에 또 여기서 또 안에 하나 더 빠진다. 그러면 사백 원에 추가 매수를 하는 겁니다. 마-, 마지막 삼백만 원을. 근데 그렇게 되는 경우는 안심 종목이나, 아, 여러분들의 종목을 안심 종목이 아니더라도 볼 줄 아는 그런 종목은 그렇게 빠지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극히 드물어요. 그리고 만약에 사백 원에, 사백 원에 또 삼백만 원치 사면 여기서는 한 만 오천 주, 네, 만 오천 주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평균 단가가 오백칠십 원에서, 어, 백 원이 떨어져요. 그럼 사백칠십 원이 됩니다. 사백칠십 원이 평균 단가가. 그러면 이 정도 떨어지면 상한가가 한번 나오거든요. 상한가가 나오면은 백이십 원이 올라가기 때문에 육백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백삼십 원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백삼십 원을. 백 원만 먹어도 총 주식수가 삼만 한 칠, 팔천 주가 되기 때문에 삼백칠십, 팔십만 원을 먹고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손실률, 손실률은 어떻게 되느냐?
사백칠십 원에 사백 원까지 떨어지면은 아, 거의 한 이백, 이백만 원 정도? 대충 따지면 그 정도 나오겠죠. 그래 제가 수익을 볼 때 항상 얘기했죠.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손실 봤다가 항상 이백에서 삼백만 원 먹고 나왔다고 했죠. 천만 원 가지고 할 때도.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손실을 봤을 때 심리가 흔들리면 안 돼요. 심리가. 제가 팔 개월 동안 수익을 그렇게 냈을 때 딱 손실 보고 팔았을 때는 한 번 있다고 했잖아요. 이백 몇십만 원 까먹고 팔은 적이 있는데 그것도 안 팔았으면 먹고 팔았어요. 심리가 흔들려 가지고 팔고 아차한 거죠. 한 번 딱 손실 보고 팔았습니다. 팔 개월 동안 수십 종목을 거래했는데 손실 보고 파는 종목이 딱 한 번 있었어요. 한 번. 그렇기 때문에 승률이 구십구 퍼센트라고 하는 겁니다. 승률이 구십구 퍼센트. 요 최근에 제가 그, 아, 최근이 아니라 제가 요 근래에 계속 여러분들한테 추천한 종목 중에서 제일 하락폭이 큰 게 엔케이물산이에요. 이게 제일 하락폭이 컸습니다. 그래도 평균 단가까지 올라갔잖아요. 평균 단가까지. 네. 추가 매수 한 분들은. 지금 추가 매수 한 분들이 평균 단가를 보면 제가 보면 오백팔십 원, 오백팔십 원대 제일 많거든요. 그럼 뭐 팔았으면 수익이 났는데 못 파는 분도 있고 추가 매수는 안 하신 분들이 이제 평균 단가가 높겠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면은 네, 거의 뭐 다 수익이 납니다. 네, 그리고 화천기계를 제가 추천했었잖아요. 이천육백 원에서 이천오백 원 사이에 추천했습니다. 지금 산 사람들 전부 수익이 나고 있어요. 전부 다. 첫 번째 매수에 수익이 난 겁니다. 첫 번째 매수에. 삼천 원까지만 목표가 일 차 삼천 원에서 삼천오백 원인데 삼천 원에만 팔아도 수익률이 네, 십오 퍼센트 이상 나잖아요. 첫 번째에 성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패했을 경우에 두 번째, 세 번째 가는 경우는 별로 없고, 네, 두 번째에 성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또 이건홀딩스 같은 경우는 제가 높을 때 추천했잖아요. 삼천, 이천구백 원에 한번 추천해가지고 삼천사백 원에 한번 먹고 나왔죠. 먹고 나오고 삼천, 삼천 원 위에서 안 떨어져가지고 추천을 다시 했는데 빠졌잖아요. 그러면 이천칠백 원, 팔백 원에 추가 매수는 안 했어도 지금 올라가고 있죠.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 삼천, 뭐 한 칠, 팔십 원에서 이십 퍼센트면 얼마죠? 육백 원이에요. 육백 원이면 이천사백 원까지 빠지면 추가 매수, 추가 매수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천사백 원까지. 이천사백 원까지 내려오겠어요? 이게 안 내려오지? 내려오면 여기서 또 사, 위에서 삼만큼 사는 거예요. 그럼 여기 더 빠질 일은 없잖아요. 여기서 더 빠질 일. 만약에 내려온다 하더라도.
두 번째, 두 번째까지 갈 확률도 별로 없지만 가도, 가면 또 성공하는 겁니다. 가면은. 두 번째까지 안 오면 추가 매수를 하면 안 돼요. 그냥 들고 있어야 됩니다. 들고 있어야 돼요. 총알을 쓸 때 써야 됩니다. 쓰지 않을 때 쓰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이런 식으로 원칙을 지키면서 여러분들이 종목만 볼 줄 알면 그냥 백 번 다 성공하는 겁니다. 백 번 다. 제가 왜 강의를 다니는지 아십니까? 백 번 투자에 백 번 성공하는 걸 보여줬기 때문에, 네, 강의 요청이 들어오게 해서 강의를 다닌 거예요. 주식 강의 뭐 하고 싶어서 합니까? 지금이야 뭐 오프라인 강의야. 아, 원하는 사람 있을 때 제가 하고 있지만은, 아, 수업료를 내고 지금 하, 그, 하지만 예전에는 그냥 다녔거든요. 수고비만 받고. 요청이 들어와서, 네, 요청이 들어와야 하는 겁니다. 내가 어디 가가지고, 어, 강의해 줄 테니까 니들 뭐, 그, 좀 모여서 좀 들어달라고 하면 누가 옵니까? 안 오지. 요청이 들어와야 할 수밖에 없는 게 강의이기 때문에 그 실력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제가 실력을 매일 보여줬거든요. 그러니까, 네, 사방팔방에서 강의 요청이 들어오는 겁니다. 주식은 알면 여러분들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종목만 볼 줄 알면 알고 그 작전을 잘 짜라겠잖아요. 비중 조절을. 비중 조절을 잘 하고 좀만 기다리면 수익이 다 나는 겁니다. 개중에 이 종목 저 종목 여러 종목 사다 보면은 안 가는 건 좀 있죠. 안 가는 건. 안 가는 건 있어요. 몇 달이 돼도 잘 안 가는, 안 움직이는 종목. 그런 종목을 원칙을 세워놓고 한 달이나 두 달 동안 안 움직이면 팔고 갈아탄다는 원칙을 세워놓고 하면 됩니다. 아니면 금액이 많은 분들은 상관이 없죠. 금액이 많은 분들이야 한두 종목 안 가더라도 다른 종목에서 벌으니까 관계가 없지만, 돈이 없는 분들은 종목 수를 많이 하면 안 되고 한 종목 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 주를 기다렸는데 안 간다, 수익이 안 난다, 뭐 한 달을 기다렸는데 수익이 안 난다, 뭐 딱 기간을 정해놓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야 됩니다. 무작정, 무작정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은 수익을 낼 수가 없으니까. 그런 원칙을 정해놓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작은 돈 가지고도 일억 만드는 데는 오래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안 해도 여러분들이 제가 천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드는 거 보여줬잖아요. 일억은 못 만들고 삼천칠백만 원까지 만들 때까지 보여주고 말았, 말았는데, 제가 유튜브도 할라, 뭐 이것저것 할라, 계좌 또 뭐 열 개 정도 운영할라 바빠가지고 그걸 계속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걸 계속 하려면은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돈이 큰 금액도 아니기 하기 때문에 제가 그냥 묻어두고 하기 때문에 그 원칙대로 이렇게 되질 않아요. 좀 수익률이 떨어집니다. 많이. 워낙 제가 바빠서. 수익이 나도 못 팔 때도 많고 또 원칙대로 사야 되는데 못 살 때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억 될 때까지 그걸 하지를 못했어요. 워낙 계좌를 많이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계좌 하나만 갖고 하기 때문에 집중이 되잖아요. 그리고 모든 원칙을 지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는 못해도 네, 어, 계좌를 얼마든지 불릴 수가 있습니다. 아, 주식 투자는 어려, 어려운 게 아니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 월가의 고수들도 얘기를 했고 여러분들이 모르니까 그래요. 너무 복잡하게 공부를 하고 어, 너무 많은 걸 알으려고 해요. 그리고 수익을 못 내봤기 때문에 심리에서 여러분들이 또 어, 심리가 따라주지를 못하고 너무 심리가 너무 흔들립니다. 심리가 흔들리면 안 돼요. 지수가 좀 빠진다고 해가지고 위축이 되고 또 올라간다고 흥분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들 뭐 그 확실하게 수익 내는 방법이라 해가지고 엄청나게 복잡한 줄 알지만은 아주 간단 명료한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단 조건이 있다고 했잖아요. 종목을 어느 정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종목을. 여러분들이 산삼이 어떻게 생긴다는 모르고 산에 가서는 진짜 산삼을 캘 수가 없어요. 똑같은 겁니다. 바로 발 옆에 산삼이 있어도 잡초하고 같이 섞여 있어도 그 산삼의 생김새를 모른다면 절대 캘 수가 없어요. 볼 줄 알아야 되거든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종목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볼 줄 알아야 어떠한 작전도 짤 수가 있는 거고, 네, 기다릴 수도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오프라인 교육은 네, 아, 일월 십육일하고 십칠일 네, 이틀간, 이틀간 할 것 같으니까 생각 있으신 분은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아, 요번 달은 네, 아, 일월 달까지는 그 이벤트 기간이기 때문에 네, 절반에 여러분들이 아, 받을 수가 있고 이월 달부터는 네, 그냥 기간이 끝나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교육 받으신 분 그 신청을 하시면은 신청하는 즉시 그 다음 날부터 제가 종목을 주고 리딩을 하기 때문에 교육비는 뭐 네, 바로 빼시는 분들도 있고 일주일도 안 돼서 빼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음, 어떻게 보면은 교육은 그냥 받는 거고, 네, 그 종목 보는 눈이 트이기 때문에 꼭 먹고 알 먹는 겁니다. 네, 또랑치고 가재 잡고 일거양득인 거죠. 몇 년을 고생하고 여러분들한테 아, 네, 수억을 투자해가지고 그 제가 연구한 그 방법을 여러분들은 다섯 시간이면 다, 네, 그 배우고 어, 적은 금액으로 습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저는 그 피터 린치가 마흔일곱 살에 은퇴를 했대요. 마흔일곱 살에 은퇴를 했다는데, 아, 저도 그쯤에 은퇴를 했어야 맞는데, 아, 그 당시에 또 파생이 잘못해가지고 아마 수십억 그, 아, 잘못되는 바람에 아, 은퇴가 좀 늦어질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목표가 은퇴하는 거예요. 아, 여러분들은 주식 해가지고 그냥 고수가 돼서 어, 이제 수익을 잘 내는 게 이제 목표겠지만, 아, 저는 이제 은퇴, 언제 은퇴하느냐. 저의 목표는 그겁니다. 네, 올해가 될 수도 있고, 아, 원래는 그 이제 작년이죠. 이제 작년 새해가 됐으니까 작년 삼월 달에 이제 은퇴를 할 수가 있었는데, 그때 기회를 좀 놓쳐가지고, 아, 못했는데 하여튼 빨리 했으면 좋겠네요. 사실 뭐 이십 지금 몇 년을 지금 전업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아, 주식 진짜 어떻게 보면 좀 지겨운 것도 있어요. 뭐 은퇴한다고 해가지고 주식을 아예 안 하는 건 아니고, 이제 아, 모니터 화면을 떠나는 거죠. 화면을 떠나, 떠나서 주식 농부처럼 이제 아주 진짜 편하게, 네, 아주 편하게 하는 거죠. 이제 뭐 보름에 한 번, 길게는 이제 한 달에 한 번, 뭐 두 달에 한 번씩만 컴퓨터를 켜보는 거죠. 매일 요즘 마냥 매일 키는 게 아니라 그게 은퇴하는 겁니다. 아주 뭐 주식을 안 하는 건 아니고 주식은 평생 해야죠. 네. 아, 워런 버핏 마냥 네. 그 죽기 전까지는 네, 주식은 할 겁니다. 뭐 지금처럼 매여 있지만 않는다는 거죠. 매여, 너무 주식에 매여 있잖아요. 네, 여러분들 하여튼 주식에 여러분들도 어, 빨리 눈이 트여가지고 네, 편안하게 네, 수익을 잘 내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새해 기념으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아주 간단하죠. 그걸 알려드렸으니까 네, 할 수 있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올 한 해는 여러분들이 네, 돈 많이 버시고 네, 대박 내기를 바라면서 아, 이만 방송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티비였습니다.